안녕하세요. 김소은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2022학년도 중앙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톤 11기 김소은입니다. 저만의 장점이 잘 돋보일 수 있게 선생님들께서 저의 매력을 하나하나 잘 체크해 주셔서 연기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마음가짐까지 하나하나 잡아주셨던 게 정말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비대면 시험이다 보니까 영상에 조금 더 예쁘게 나오기 위해서 굶었던 기억이 있는데요. 그래서 영상 촬영을 하는데 꼬르륵 소리가 영상에 들어가서 그 영상을 쓰지 못하고 버려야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선생님께서 저한테 소은아, 관객들은 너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싶어해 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적이 있는데요. 그 말을 듣고 저 스스로도 되게 감동을 받기도 했고 또 돌아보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 사랑하는 저희 뽀쌤, 미니쌤, 대표님, 그리고 주연쌤, 대기쌤 모두 모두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